어, 뭐야? 안녕 웅아, 나 고등학교 같이 나온 친구야. 브이라이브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봤네. 나 사실 고딩 때 너 좋아했어. 이렇게 말하게 되네. 웅아 항상 응원할게 라고 왕이쁜님께서. <laughs> 나 너 유치원 동창이야. 사실 유치원 때 너 좋아했었어. 나 유치원 때 인기 많았어. 저 유치원 때 인기 진짜 많아가지고 내가 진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저희 엄마한테 그 유치원 그 어린이집 동기들이라고 해야 되나? 동기들 어머니 분들이 도대체 전웅이 누구, 전웅 엄마가 누구냐고 막 그랬었대요. <laughs> 진짜로. 도대체 전웅 엄마가 누구냐고 엄마가 그거를 말해줬어요. 웅아 우리 산부인과 동창이잖아. <laughs> 너도 너 대전 사람이에요?
내가 진짜 아직도 생각나는 게 어린이집을 다녔거든. 내가 진짜 인기가 많았어. 인기가 진짜 정말 정말 많았는데 어머니들이 다 오셨대. 우리 엄마한테 자기 자녀들이 웅이 얘기밖에 안 해가지고 곤란스럽다고 그걸 우리 엄마한테 그랬대. 그걸 우리 엄마가 아직도 얘기해.
You are my cherry. 나마저도 붉게 물들어간다. You're my cherry on top, you're my cherry on, you're my cherry on.